BBC가 경악한 미친 특권.
매년 14,000명이 귀화하는 충격적인 비밀.
귀화 프랑스인의 충격 발언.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를린 공항에서 러시아 관광객들이 이 시간째 입국 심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한 아시아 여성이 별도 통로로 30초 만에 통과했습니다.
저 사람은 왜 바로 들어가는 거죠?
항의가 빗발쳤지만 공항 직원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여권 소지자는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과연 한국 여권에 숨겨진 놀라운 힘은 무엇일까요? 오늘 프랑스인이 한국인이 되어 경험한 충격적인 진실을 모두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파리의 차가운 11월 바람이 소피의 뺨을 스쳤습니다. 센 강변을 걸으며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소르본 대학교에서 환경공학 박사 과정을 마친 지 벌써 2년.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늘 허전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던 삶일까? 매일 반복되는 일상. 아침 7시에 일어나 연구실로 향하고 밤늦게 집에 돌아오는 생활. 리옹에서 태어나 자란 그녀에게 파리는 여전히 낯선 도시였어요. 그때였습니다. 2019년 12월 13일. 파리 기후변화 컨퍼런스장에서 소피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소피 마르탱 박사님이신가요?
뒤에서 들려온 어색한 프랑스어에 소피는 고개를 돌렸어요. 키가 크고 단정한 인상의 아시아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만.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에서 온 박민준이라고 합니다. 방금 발표하신 태양광 효율성 논문 정말 감명 깊게 들었어요.
그 순간 소피의 심장이 묘하게 두근거렸습니다. 민준의 진지한 눈빛에서 뭔가 특별한 것을 느꼈어요. 단순한 사교적 인사가 아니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환경공학에 관심이 있으신 건가요?
네, 저희가 지금 차세대 친환경 반도체 개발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박사님의 연구가 우리 프로젝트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민준의 설명을 듣는 동안 소피는 점점 흥미로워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선 솔직히 잘 몰랐어요. K-팝 정도? 그것도 친구들이 좋아한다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준과 대화를 나누면서 느낀 건 달랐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환경기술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나요?
네, 우리 정부가 그린 뉴딜에 엄청난 예산을 투입하고 있어요. 2050 탄소 중립이 목표거든요.
민준의 눈이 반짝거렸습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이 고스란히 드러났어요. 소피는 그런 모습에 묘하게 끌렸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소피는 뒤척였어요. 왜 계속 그 사람 생각이 나가? 다음날 컨퍼런스에서 다시 만났을 때 민준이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어제 못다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어서요.
소피의 가슴이 또다시 뛰었습니다.
좋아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밤늦게까지 이어졌어요. 환경기술 이야기에서 시작해 각자의 꿈, 가족, 그리고 인생관까지.
한국은 정말 빨리 변하는 나라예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은 당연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민준의 목소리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소피는 그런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자신의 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파리는 어떠세요? 제가 보기엔 정말 아름다운 도시인데.
아름답긴 하지만 때로는 너무 변화가 없어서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 순간 소피는 자신도 모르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그런 기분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역동적인 곳에서 일하고 싶으시겠네요.
3일간의 컨퍼런스가 끝났을 때 둘은 이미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헤어지는 순간이 왔어요.
연락하고 지내요.
정말 즐거웠어요.
민준이 조심스럽게 명함을 건넸습니다. 소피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네, 꼭 연락드릴게요.
그 후 3년, 매일 밤 화상통화, 주말마다 나누는 긴 대화, 파리 서울을 오가는 만남들. 하지만 원거리 연애는 쉽지 않았습니다. 소피, 이렇게 계속 만날 수는 없잖아. 우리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어느 날 밤 민준의 목소리엔 피로가 가득했어요. 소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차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들, 만나고 싶은데 만날 수 없는 답답함. 때로는 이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던 2022년 5월, 한국 정부가 발표한 그린 뉴딜 정책 확대 소식이 소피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와, 정말 대단해. 이 정도 규모의 투자라니. 연구실에서 관련 기사를 읽던 소피는 깜짝 놀랐어요. 그날 밤 민준과의 통화에서 모든 게 결정되었습니다. 민준아, 나 한국 가기로 했어. 정말? 진심이야? 응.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것 같아. 내 전문 분야도 그렇고, 그리고 무엇보다. 소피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무엇보다 너와 함께 있고 싶어. 그 순간 화면 너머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2022년 9월 15일 인천공항에 내린 소피는 설렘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민준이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그의 얼굴엔 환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소피, 정말 왔구나. 응, 이제 진짜 시작이야. 하지만 한국 생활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김치냉장고는 왜 이렇게 시끄럽고 온돌은 왜 이렇게 뜨거운지, 무엇보다 한국어가 가장 큰 벽이었어요. 아니야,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고맙습니다야. 민준이 인내심을 갖고 가르쳐줬지만 소피는 때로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내가 과연 여기서 살 수 있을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국의 빠른 변화, 사람들의 열정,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는 기쁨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줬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어요. 나는 언제까지 외국인으로 살아야 할까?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받을 때 은행 계좌를 개설할 때, 심지어 휴대폰을 구입할 때도 느꼈던 그 미묘한 거리감. 프랑스 여권을 꺼낼 때마다 느끼는 아쉬움. 언젠가는 결정해야 할 순간이 올 거야. 소피는 아직 몰랐습니다. 그 결정의 순간이 생각보다 빨리 찾아올 거라는 것을, 그리고 그 결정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것을. 2023년 3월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소피는 강남구 아파트 거실에서 노트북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어요. 화면엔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투자 현황이 가득했습니다. 정말 대단해. 이 정도 규모라니. 그 순간 가슴속에서 뭔가가 꿈틀거렸어요. 단순한 감탄이 아니었습니다. 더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강렬한 열망이었어요. 여보, 나 결정했어. 저녁에 퇴근한 민준에게 소피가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떨리고 있었어요. 뭘 결정했는데? 한국 국적을 취득하고 싶어. 민준의 젓가락이 그대로 멈췄습니다. 정말? 진심이야? 응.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것 같아. 이 나라에서 진짜 뿌리를 내리고 싶어. 그날 밤 소피는 잠들지 못했어요. 결심은 섰지만 막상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인터넷을 뒤져가며 귀화 절차를 찾아봤어요. 이렇게 복잡해? 서류 목록만 봐도 머리가 아팠습니다. 무범죄 증명서, 재정증명서, 한국어 능력시험, 한국사능력 검정시험. 끝없이 이어지는 요구사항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벽은 한국사였어요. 고구려가 언제 건국됐더라? 아, 기원전 37년. 소피는 한국사 교재를 펼쳐놓고 끙끙댔습니다. 프랑스 역사도 제대로 못 외우는데 한국사라니. 단군 신화부터 현대사까지 5000년 역사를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했어요. 매일 밤 12시까지 공부했습니다. 임진왜란은 1592년, 정유재란은 1597년. 중얼중얼 외우는 소피를 보며 민준은 안쓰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너무 무리하지 마. 천천히 해도 돼. 아니야, 빨리 하고 싶어. 더 이상 외국인으로 살기 싫거든. 소피의 목소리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3개월 후 드디어 시험날이 왔어요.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장에 들어서는 순간 소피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과연 붙을 수 있을까? 손바닥에 땀이 촉촉히 맺혔어요. 문제지를 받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나가니 의외로 풀렸어요. 다행히 3급은 붙은 것 같아. 시험장을 나오며 소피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다음은 프랑스 서류들을 준비하는 일이었어요. 무범죄 증명서를 받기 위해 프랑스 영사관을 오가며 몇 주를 보냈습니다. 번역 공증비만 수십만 원이 들었어요. 이렇게 복잡할 줄 몰랐네. 서류 더미를 보며 소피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2023년 10월 드디어 모든 서류가 준비되었습니다. 법무부 출입국청에서 귀화 신청서를 제출하는 날이었어요. 정말 해내는구나. 민준이 소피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그 따뜻함에 소피는 용기를 얻었어요. 접수 창구에서 담당 공무원이 서류들을 하나씩 검토했습니다. 모든 서류가 완벽하네요. 이제 심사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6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6개월. 길고도 긴 시간이었어요. 매일 아침 핸드폰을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되었습니다. 혹시 연락이 왔나 싶어서요. 아직 아무 소식 없어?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응. 언제 올지 모르겠어. 소피의 목소리엔 초조함이 가득했어요. 기다림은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아침에 눈 뜰 때도 귀화 생각뿐이었어요. 혹시 서류에 문제가 있었나, 면접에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러던 2024년 1월 15일 오전 10시 32분. 드디어 그 전화가 왔어요. 소피 마르탱 씨시죠? 법무부에서 연락드립니다. 순간 소피의 심장이 멈출 뻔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귀화 허가가 났습니다. 축하드려요. 그 순간 소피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눈앞이 흐려지고 목이 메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만 들렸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겨우 그 말만 할 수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민준에게 바로 연락했어요. 민준아, 됐어. 정말 됐어. 정말? 진짜야? 전화기 너머 민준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한강공원에서 조용히 축배를 들었어요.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구나. 민준이 소피의 어깨를 토닥여줬습니다. 아직 실감이 안 나. 꿈 같아. 소피는 한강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강 건너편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이 나라의 일원이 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2월 5일 국적 취득 선서식 날이었습니다. 정부 서울청사 대강당에 들어서는 순간 소피는 숙연해졌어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국적 취득 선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소피는 다른 신규 국민들과 함께 오른손을 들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선서문을 읽는 동안 소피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인이야. 선서를 마치고 나니 눈물이 주르륵 흘렸어요. 관중석에 앉아있던 민준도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프랑스에 있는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었어요. 엄마, 아빠, 저 한국 사람 됐어요. 정말 잘했구나, 소피야. 아버지의 목소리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기쁘면서도 아쉬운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어머니가 눈물을 훔치며 말씀하셨어요. 이제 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여권을 만드는 일이었어요. 드디어 한국 여권을 가지게 되는구나. 소피는 가슴이 설렜습니다. 하지만 아직 몰랐어요. 그 여권이 자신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꿔놓을지는. 2024년 2월 15일 오전 9시. 소피는 서초구청 앞에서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마치 첫 데이트를 앞둔 10대처럼 설레고 떨렸습니다. 드디어 한국 여권을 만드는구나. 1층 여권 민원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소피는 놀랐어요. 생각보다 훨씬 깔끔하고 현대적인 시설이었습니다. 대기 번호표를 뽑고 의자에 앉으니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47번 고객님. 스피커에서 번호가 호명되었습니다. 소피의 번호였어요. 창구로 향하는 발걸음이 어느새 빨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권 신청하러 왔어요. 네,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창구 직원은 친절한 미소를 띠고 있었어요. 이름표를 보니 김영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소피가 새로 발급받은 주민등록증을 건네자 영희 씨의 눈이 반짝였어요. 어머, 귀화하신 분이시네요. 축하드려요. 감사해요. 정말 떨려요. 소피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영희 씨는 18년간 이 일을 해왔지만 여전히 신규 국민을 만날 때마다 감동을 느꼈어요. 첫 한국 여권이시죠? 정말 의미 있는 순간이에요. 서류를 받으며 영희 씨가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여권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소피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프랑스 여권도 좋다고 들었는데, 물론 프랑스 여권도 훌륭하죠. 하지만 한국 여권은 정말 특별해요. 영희 씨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192개국에 무비자로 갈 수 있어요. 세계 3위거든요. 소피의 눈이 커졌어요. 정말요? 그렇게 많이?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영희 씨는 샘플 여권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진청색 표지가 고급스러워 보였어요. 소피는 무의식적으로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80가지 보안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위조가 거의 불가능하죠. 와, 80가지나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의 RFID 칩까지. 정말 첨단 기술의 집합체예요. 소피는 점점 흥미로워졌습니다. 프랑스에서 여권을 만들 때는 이런 자세한 설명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나와요? 7일이면 완성됩니다. 네, 7일요? 소피는 깜짝 놀랐어요. 프랑스에서는 4주에서 6주나 걸렸는데 한국은 고작 7일이라니. 네, 우리나라 행정처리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빨라요. 영희 씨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진 촬영을 위해 옆 부스로 이동했어요. 자, 턱을 살짝 들어주세요. 미소는 자연스럽게. 플래시가 터지는 순간 소피는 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이게 내 첫 한국인 사진이구나. 모든 절차가 끝나자 영희 씨가 접수증을 건넸어요. 2월 22일에 문자 드릴게요. 그때 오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정말 감사해요. 소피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구청을 나오는 길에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다 했어. 7일 후에 받을 수 있어. 7일? 정말 빨라졌네. 예전엔 2주 걸렸는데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소피의 목소리엔 감탄이 가득했습니다. 그 주 내내 소피는 설렘으로 잠들지 못했어요. 한국 여권에 대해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놀라운 사실들이 가득했습니다. 헨리 여권 지수 3위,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 일본 다음으로 높은 순위. 정말 대단해. 이런 여권을 갖게 되다니. 2월 22일 오전 11시 30분. 드디어 그 문자가 왔어요. 여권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신분증 지참 후 방문해주세요. 소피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민준도 회사 일정을 조정해서 함께 가기로 했어요. 나도 궁금해. 내 첫 한국 여권이 어떨지. 서초구청에 도착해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46번 고객님. 드디어 호명되었습니다. 창구에 가니 영희 씨가 환한 미소로 맞아줬어요. 소피 씨 오셨네요. 짠. 영희 씨가 파란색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소피의 손이 살짝 떨렸어요. 봉투를 열어보니 진청색 여권이 나왔습니다. 우와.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표지에 새겨진 대한민국 Republic of Korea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태극 문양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영희 씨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소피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목이 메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여권을 펼쳐보니 자신의 사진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해요. 겨우 그 말만 할 수 있었습니다. 옆에 서 있던 민준도 감동한 표정이었어요. 축하해, 소피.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야. 구청을 나와 근처 카페에 앉았어요. 소피는 여권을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았습니다. 아직도 꿈 같아. 여권 안쪽을 다시 펼쳐봤어요. 그 문구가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여권을 소지한 국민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협조와 보호를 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 문장 정말 좋다. 소피가 중얼거렸어요. 한국 정부가 자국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느껴져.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192개국의 무비자로 갈 수 있어? 응, 프랑스보다도 많아. 정말 대단한 거야. 소피는 스마트폰으로 여권 사진을 찍었어요. 프랑스에 있는 부모님께 보내드리고 싶었습니다. 엄마 아빠께 자랑하고 싶어. 그 순간 소피는 알지 못했어요. 이 작은 책자 한 권이 앞으로 자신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꿔놓을지를, 전 세계가 이 여권을 어떻게 대우하는지도 말이에요. 그날 밤 소피는 여권을 품에 안고 잠들었습니다. 꿈속에서도 진청색 여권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2024년 6월 10일 인천국제공항. 소피는 가방 속 한국 여권을 꺼내 들여다봤습니다. 아직도 신기했어요. 진청색 표지에 대한민국 글자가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첫 해외 출장이구나. 유럽 친환경 에너지 컨퍼런스 참석을 위한 10일간의 출장이었어요. 베를린, 로마, 파리, 취리히까지 4개 도시를 돌아야 했습니다. 출국 심사대에 섰을 때 소피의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한국 여권으로 출국하는 첫 경험이었습니다. 목적지는 어디세요? 독일 베를린이요. 심사관이 여권을 받아 스캔했어요. 삐소리와 함께 초록불이 켜졌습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생각보다 너무 간단했어요. 30초도 안 걸렸습니다. 소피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게이트를 지나갔어요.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공항에 도착한 건 현지 시간 오후 2시였습니다. 입국 심사장에 들어서자 소피는 깜짝 놀랐어요. 앞쪽에 러시아 관광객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로 온 것 같았는데 아이들까지 포함해 30명은 족히 넘어 보였어요. 저 줄에 서야 하나? 그때 공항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여권 좀 보여주세요. 소피가 한국 여권을 내밀자 직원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아, 한국 분이시군요. 이쪽으로 오세요. 직원이 자동 출입국 게이트 쪽으로 안내했습니다. 순간 소피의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왜 나만 따로? 자동 게이트에 여권을 대자 즉시 문이 열렸습니다. 지문 인식까지 마치는데 30초도 안 걸렸어요. 뒤돌아보니 러시아 관광객들은 여전히 긴 줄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아버지가 소피를 보며 말했어요. 저 사람은 왜 바로 들어가는 거죠? 동행한 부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쎄요. 아시아 사람인데 신기하네요. 소피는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짐을 찾으러 가는 길에 출입국 관리소장 장-피에르 듀랑을 만났습니다. 한국에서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네, 컨퍼런스 참석차 왔어요. 한국은 우리 독일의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경제 협력도 활발하고요. 듀랑의 얼굴에 진심 어린 미소가 번졌어요. 한국 분들은 항상 질서를 잘 지키시죠. 저희도 신뢰하고 있습니다. 소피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대우를 받다니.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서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공항 직원이 다가왔어요. 한국에서 오신 분이시죠? VIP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왜요? 한국은 저희 이탈리아의 특별 우대 국가예요. 아시아 담당 팀장 마르코 페라리가 직접 설명해줬습니다. 요즘 K컬처 덕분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아요. BTS, 오징어 게임. 모든 이탈리아 사람들이 좋아하죠. 라운지에서 무료 식사와 음료를 제공받으며 소피는 어리둥절했어요. 정말 한국 여권이 이렇게 대단한 거야? 옆 테이블에 앉은 태국 관광객이 부러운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저희도 한국 사람인 척할 수 있을까요? 농담처럼 말했지만 진심이 섞여 있었어요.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는 더욱 감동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출입국 심사관이 소피의 여권을 보더니 깜짝 놀랐어요. 어머, 한국 여권이네요. 그런데 이름이 프랑스식이네. 네, 프랑스에서 태어났는데 한국으로 귀화했어요. 와, 정말 대단한 선택을 하셨네요. 심사관의 눈이 반짝거렸습니다. 한국 여권은 지금 정말 인기예요. 저희 친구들도 모두 부러워해요. 고국에서 받는 이런 반응이 오히려 더 신기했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 여권을 부러워한다니. 취리히 클로텐 공항에서 만난 VIP 서비스 매니저 한스 뮬러는 놀라운 통계를 알려줬습니다. 한국 승객들은 저희 공항에서 가장 모범적인 분들이에요. 어떤 면에서요? 지난 5년간 한국인 관련 보안 사고가 단 한 건도 없었어요. 한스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다른 나라는 매달 몇 건씩 문제가 생기는데 말이에요. 소피는 가슴이 뿌듯해졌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모범적이구나. 각 공항에서 만난 직원들의 공통된 증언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예의 바르고 질서를 잘 지키며 현지 문화를 존중한다는 것이었어요. 베를린에서 만난 한국인 교민 이민수 씨는 자부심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요즘 한국 여권 들고 다니면 정말 어깨가 펴져요. 왜요? 어디를 가든 대우가 달라졌거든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르죠. 로마에서 우연히 만난 일본 비즈니스맨은 솔직한 감정을 털어놨어요. 사실 부럽습니다. 한국 여권이 일본보다 더 좋아 보여요. 정말요? 네, 특히 유럽에서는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아졌어요. 파리에서 만난 미국 관광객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 정말 부러워요. 어디를 가든 환영받는 것 같아서. 10일간의 출장을 마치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소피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한국 여권의 위력을 직접 체험하며 느낀 자부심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도 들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여권을 내밀며 소피는 생각했어요. 이 여권이 가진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구나. 수십 년간 전 세계에서 모범적으로 행동한 한국인들이 쌓아 올린 결과였습니다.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나 도착했어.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 어떤 경험? 한국 여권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 어디를 가든 특별 대우를 받았어. 전화기 너머 민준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알겠지? 네가 얼마나 특별한 여권을 가졌는지. 그날 밤 소피는 여행 가방에서 한국 여권을 꺼내 들여다봤어요. 작고 얇은 책자 하나. 하지만 그 안에는 대한민국과 한국인들이 쌓아온 신뢰와 자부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나도 이 신뢰를 지켜나가야 해. 소피의 마음속에 새로운 다짐이 자리 잡았어요. 한강공원의 저녁 노을이 소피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민준과 함께 걷는 산책길에서 소피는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유럽 출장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때의 충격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여보, 뭔가 많이 달라 보여. 민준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응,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 소피의 목소리에는 진중함이 묻어났습니다. 벤치에 앉아 한강을 바라보며 소피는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민준아, 나 정말 몰랐어. 한국 여권이 이렇게 대단한 줄. 어떤 면에서? 단순히 무비자 국가가 많다는 게 아니야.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더라고. 소피의 눈에 감동이 어려 있었어요. 베를린에서 만난 러시아 가족들의 부러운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로마에서 받은 특별한 대우, 파리에서 들은 찬사들. 그런데 한편으로는 무서워져. 왜? 이제 내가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이 된 거잖아. 내 행동 하나하나가 한국의 이미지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민준이 소피의 손을 꼭 잡아줬어요. 그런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훌륭한 한국인이야. 그날 밤 소피는 프랑스에 있는 부모님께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어머니의 얼굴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소피야, 요즘 어떻게 지내니? 엄마, 저 한국 여권으로 유럽 출장 다녀왔어요. 어머, 그래? 어땠어? 소피는 10일간의 경험을 자세히 들려드렸습니다. 어머니의 표정이 점점 놀라워졌어요. 정말? 한국이 그렇게 인정받는 나라구나. 네, 저도 몰랐어요. 프랑스에서도 한국 여권을 부러워하더라고요. 화면 너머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소피야, 네가 좋은 선택을 했구나. 엄마 아빠도 자랑스럽다. 그 순간 소피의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다음날 출근해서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소피 씨, 유럽 출장 어떠셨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여권의 위력을 제대로 느꼈거든요. 동료들의 눈이 반짝거렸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어디를 가든 특별한 대우를 받았어요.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중 한 동료가 자부심 어린 표정으로 말했어요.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해진 것 같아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르죠. 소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점심시간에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겼어요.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한국인이 되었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편의를 위한 국적 변경이 아니었어요. 진짜 책임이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거울 앞에 섰어요. 나는 이제 진정한 한국인이야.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목소리였습니다. 주말에 혼자 남산타워에 올라갔어요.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며 소피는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이곳이 내 조국이구나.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SNS에 올렸어요. 나의 제2의 조국 한국, 한국인이 된 것이 자랑스러워요.
댓글들이 하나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친구들의 반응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와, 소피. 한국 정말 멋진 나라네. 너의 한국 여권이 부러워. 소피는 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 달 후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이 들어왔어요. 한국의 친환경 기술을 유럽에 소개하는 일이었습니다. 소피 씨가 적임자인 것 같은데요. 유럽 경험도 있고 한국인이기도 하고. 상사의 제안에 소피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네, 꼭 하고 싶어요. 한국의 좋은 기술을 세계에 알리고 싶거든요. 그날 밤 민준과 이야기를 나누며 소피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제 정말 내 역할을 찾은 것 같아. 어떤 역할? 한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 한국의 좋은 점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야. 민준의 얼굴에 자랑스러운 표정이 번졌어요. 정말 멋진 생각이야. 네가 그런 일을 한다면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아. 6개월 후 소피는 또 다른 유럽 출장을 떠났습니다. 이번에는 한국 기업들의 친환경 기술을 소개하는 전시회였어요. 베를린 전시장에서 소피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의 그린 뉴딜 정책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청중들의 집중된 시선을 받으며 소피는 가슴이 벅찼어요. 내가 한국을 대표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 전시회가 끝나고 많은 유럽 기업인들이 소피에게 명함을 건넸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협력 방안을 논의해보고 싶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였어. 어떤 일이 있었는데? 한국의 기술력을 유럽 사람들에게 소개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어. 내가 한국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뿌듯해. 귀국 후 소피는 자신의 일에 더욱 열정을 쏟았습니다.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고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어요. 어느 날 서초구청 여권민원실을 지나다가 영희 씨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어머, 소피 씨, 한국 여권으로 잘 지내세요? 네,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요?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면서 제가 할 일이 명확해졌어요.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일이요. 영희 씨의 얼굴에 뿌듯한 미소가 번졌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되셨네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피는 가방 속 한국 여권을 꺼내 들여다봤습니다. 진청색 표지가 여전히 빛나고 있었어요. 이 작은 책자 하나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구나. 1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태어나 자란 소피가 한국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니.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소피는 생각했어요. 한국 여권을 받던 날의 설렘, 첫 해외 출장에서 느꼈던 놀라움, 그리고 지금의 자부심까지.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나는 이제 진정한 한국인이야. 가슴 깊은 곳에서 확신이 올라왔어요. 단순히 서류상의 국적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소속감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사랑하고 한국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는 마음, 그리고 그 명예를 지켜나가야 한다는 책임감까지. 소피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앞으로도 전 세계 어디를 가든 한국을 대표하는 마음으로 행동하겠다고, 한국 여권이 가진 신뢰와 자부심을 더욱 높여나가겠다고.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이곳이 소피의 고향이었어요. 한국인이 되어 정말 행복해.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소피는 눈을 감았습니다. 꿈속에서도 진청색 여권이 따뜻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상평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해외 감동사연 읽어드리는 감동한편이 다연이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너의 마음 깊은 곳에 작은 울림 하나 남겼다면 오늘의 이야긴 여기까지. 다음 감동을 기다려줘. 감동한편 또 만나요.